비치 구 번 슬라이스 홀로서 전장이 다소 긴 핸디캡 이의 Par4 홀입니다. 좌측 벙커를 넘기는 거리는 백칠십 미터, 우측에 보이는 벙커 초입까지는 이백이십 미터입니다. 좌측과 우측 모두 페널티 구역이고 티샷은 그린 왼쪽에 있는 벙커 방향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컨 샷은 롱아이언 혹은 유틸리티를 선택해야 될 수도 있는 거리에 대한 부담감이 있는 홀입니다. 그린 앞 좌우측에 벙커가 자리 잡고 있고 그린의 undulation 또한 심하기 때문에 핸디캡에 따라 전략을 세워야 하며 과감한 two on 혹은 전략적인 three on 공략이 요구되는 홀입니다. 그린 중앙을 기점으로 굉장히 큰 마운드가 있기 때문에 핀 위치에 따라서 방향에 집중하는 그런 세컨 샷이 요구됩니다. 우측 핀일 경우 좌측에 온그린이 되면 굉장히 심한 오르막 펫을 남기게 됩니다. 하지만 좌측 핀일 때 그린 중앙을 공략하게 되면 그린의 경사에 따라서 홀로 가깝게 붙을 수 있는 홀이기도 하죠.